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노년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시편 71편을 묵상합니다. 시편 71편 7절과 18절은 시인이 노년의 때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입니다. 나를 늙을 때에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한 때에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한때 한국 교회의 거성이었던 모 목사님이 나이 많아 늙어 치매에 걸렸는데 그렇게 그분이 욕을 잘하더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번도 그 입으로 욕을 해보지 않았던 거룩해 보이던 목사님의 입에서 거침없이 욕이 나오자 주변 사람들이 다 놀래서 자빠질 지경이었다고 하니 노년을 위하여 백수에라도 버리지 말아달라는 시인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고 늙어지면 필요 없는 말수가 많아지고 쓸데없는 간섭 또한 심해지며 까닭없이 어린애처럼 잘 삐치고 섭섭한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들어야 할 이야기는 듣지 않고 듣지 말아야 할 말에는 귀가 솔깃해지는 실수도 범하기도 합니다. 한때 하나님께 충성스럽던 사람들이 죽음을 앞두고 의심에 휩싸이기도 하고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다가 내려놔야 할 시간까지 움켜쥐려고 발부둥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렇게 가장 소중한 시간들은 염려와 근심으로 낭비되고 인생의 노년이 슬픔과 불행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시인은 그런 주변의 노인들처럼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누구나 가야 할 길을 가야 한다면 노년의 삶이 아름답고 감동적인 삶이 되기를 기도하는 것이지요. 욕심 많고 자기밖에 모르는 고집쟁이 노인이 아니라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그런 노년. 비록 그 육신의 몸은 쇠약하더라도 속사람 마음만큼은 청춘처럼 젊은 노년. 별거 아닌 지난날의 경험을 자기 자랑 자기 과시로 해대는 그런 노인이 아니라 세월을 더해갈수록 더욱 겸손해지는 참 신비한 노년.
결코 세월에 주눅들지 않고 넉넉한 웃음으로 얼굴의 주름을 대신할 수 있는 아름다운 노년. 우리의 노년이 그런 노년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남해 바다의 석양처럼 곱게 물들어가는 여운이 남는 노년이길 기대하면서 오늘은 어느 무명 시인의 기도문으로 기도를 대신해 봅니다. 주님께서는 제가 늙어가고 있고 언젠가는 정말로 늙어버릴 것을 저보다 더 잘 아십니다. 저로 하여금 말 많은 늙은이가 되지 않게 하시고 특히 아무 때나 무엇에나 한마디 해야 한다고 나서는 치명적인 버릇에 걸리지 않게 도와주소서. 모든 사람의 삶을 바로잡고자 하는 열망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시고 저를 사려 깊지만 시무룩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며 남에게 도움을 주되 참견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소서. 제 기억력을 좋게 주십사 하고 감히 청할 수는 없사오나 제게 겸손된 마음을 주시어 제 기억력이 다른 사람의 기억과 부딪힐 때 혹시나 하는 마음이 조금이나마 들게 하셔서 나도 가끔 틀릴 수 있다는 영광된 가르침을 허락하소서. 적당히 착하게 해주시고 저는 성인까지 되고 싶지 않지만 어떤 성인들은 더불어 살아가기에 너무 어려우니까요. 그렇더라도 심술궂은 늙은이는 그저 마귀의 자랑거리가 될 뿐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눈이 점점 어두워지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저로 하여금 뜻하지 않는 곳에서 선한 것을 보고 뜻밖의 사람들에게서 좋은 재능을 발견하는 능력을 주옵소서. 그리고 그들에게 그것을 선뜻 말해줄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